미국 30년물 입찰 결과부터 보겠습니다. 낙찰금리 4.229%로 결정이 됐고요. WI 거래금리와의 차이가 0.1bp trade through가 났습니다. 이 뜻은 낙찰금리가 낮게 결정이 됐다라는 뜻이죠. 그만큼 수요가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그 정도가 0.1bp이기 때문에 수요가 좋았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거리가 있고요. 네, 전체적인 입찰 수요로 보게 되면 직전달보다는 소폭 낮아졌고요. Primary dealer가 가져가는 비율도 소폭 높아졌습니다. 결국에는 종합을 해보면 그렇게 강한 수요라고 볼만한 이런 입찰 결과는 아니고 세부적으로 놓고 보더라도 응찰률이 2.37로 직전달보다도 떨어졌죠. 6개월 평균보다도 낮습니다. 근데 응찰률 같은 경우는 사실 입찰 결과를 분석할 때 정확도는 조금 떨어진다고 보죠. 왜냐하면 낮은 가격으로 입찰을 써내도 응찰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거보다는 실제 수요자가 얼마나 입찰에 대해서 비중을 많이 가져갔냐, 이거를 보는 게 더 정확합니다. 남은 물량을 primary dealer가 떠안게 됐는데 이 비중이 직전달보다 소폭 높아졌죠. 그만큼 입찰 결과에 대해서는 지난달과 비슷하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6개월 평균보다도 낮은데 이 6개월 평균이 이렇게 튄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때가 중국은행이 해킹 관련해서 입찰 참여를 못했던 그런 이슈가 있었던 시기죠. 이걸 제외해놓고 보면 평이한 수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직접 입찰자도 17.7로 직전달보다 높아졌죠. 바닥을 찍고 계속 수요가 있는 부분 확인이 된 것이고 6개월 평균하고 비슷한 수준입니다. 해외 입찰자라고 볼 수 있는 게 간접 입찰인데 마찬가지로 평균 수준이고 직전달보다는 조금 떨어지긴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30년물 입찰은 그렇게 수요가 약하다고 볼만한 내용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너무 강한 그런 입찰 결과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어렵죠. 그냥 잘 나왔다, 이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로 지난달 30년물 입찰은 0.3bp trade through가 나왔습니다. 그거에 비해서 더 입찰 결과만 놓고 보더라도 딱히 상대적으로 좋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죠. 네, 어제 CPI 발표가 됐기 때문에 물가 좀 보면 한마디로 지금 기저 효과가 완벽하게 사라진 모습을 보여줬죠. 지금 3%대를 계속해서 6개월 동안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헤드라인은 MOM이 0.3, YOY 3.4입니다. 이게 시장 예상이 0.29, 3.2였으니까 모두 상회를 한 것이고 코어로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MOM은 부합했지만 YOY는 3.8까지는 떨어질 거라고 봤는데 이게 소폭 부진했죠. 그래서 앞으로 코어 CPI가 상당히 더디게 내려갈 것 같다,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12월 연율화 해서 보게 되면 12개월 연율화로 봤을 때 3.9%로 직전달보다는 떨어졌죠. 그런데 6개월 연율화 했을 때 3.2%로 직전달보다 좀 높아졌습니다. 요게 좀 우려가 되는 것이고요. 뭐 대체적으로 이렇게 CPI가 뭐 시장 예상보다 살짝 높게 나온 원인을 좀 보면 일단 주거가 있습니다. 주거비 쉘터 보면 MOM으로 0.5% 증가고요. YOY 6.2%입니다. 뭐 생각보다 잘 잡히고 있지 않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주거비를 제외해 놓고 보게 되면 지금 CPI YOY가 1.9까지 떨어집니다. 주거비를 차지하고 있는 비중 자체가 워낙에 압도적이다 보니 주거비를 빼고 물가를 보면 1.9까지 낮아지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식품과 에너지, 주거비까지 제외한 부분이죠. 이 sticky 물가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지금 2.8%까지 이런 위치입니다. 물론 이 sticky 물가에는 제품까지 포함된 부분이기 때문에 좀 감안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차트 그리고 이 세부 내용을 정리해보면 뭐냐, 이렇게 보셔야 돼요. 주거비를 제외한 서비스 물가 더디게 떨어지고 있다. 지금 차트는 보시면 주거비 빼고 서비스 물가 모습입니다. 재차 반등하는 모습이 좀 잡히고 있죠. YOY로 3.4%의 위치를 한 것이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의 물가는 재화, 그러니까 상품이 하락을 주도하고 있는 겁니다. 주거비를 제외한 서비스 물가, 임금 상승률과 연관성이 상당히 높죠. 이거는 뒷부분에서 계속 설명을 드릴 이 실질 임금 관련된 내용과 이어지게 되는데요. 뒷부분에서 계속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거비를 먼저 좀 세부적으로 보면 MOM 0.5%가 상승하는 것으로 나왔고요. CPI에서 주거비 비중이 상당히 압도적이기 때문에 뭐 물론 조금 이건 지난 자료라서 정확한 비율은 아닙니다. 뭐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실 연준이 더 중점적으로 보는 게 PCE는 주거비 비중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따라서 지금 물가가 주거비가 쉽게 둔화되지 않아서 뭐 이런 시장을 상회하는 결과가 나왔는데, PCE로 놓고 봤을 때는 이 구성 차이로 인해서 비중 조절로 인해서 더 하락할 여지가 있다. 뭐 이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주거비 쉘터는 결국 떨어질 거 아니냐, 뭐 이 말씀을 꾸준히 드리죠. 질로우 임대료를 놓고 봤을 때 먼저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둘과의 차이가 왜 있냐면 질로우는 100% 신규 임대 계약만을 통계를 내고 우리가 보는 CPI의 쉘터는 20% 정도만 신규 임대 계약권이 반영이 됩니다. 당연히 시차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임대료는 변하는데 한번 계약하면 1년 정도 오랫동안 유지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떨어졌으니까 앞으로 주거비 물가도 떨어질 것인데, 이게 생각만큼 이번에 빨리 안 떨어지고 그 둔화 속도가 더디게 잡힌 것이죠. 그래서 선행자료라고 볼 수 있는 이 임대료 질로우하고 이 shelter CPI의 시차를 좀 살펴보면 대략 한 6개월에서 8개월 정도가 납니다. 이 빨간색이 질로우고 파란색이 CPI 주거비인데 고점을 찍었을 때의 간극, 저점을 찍었을 때의 이 시차 간극이 대략 한 6개월에서 8개월 정도 나는데요. 그렇게 놓고 봤을 때 여기죠. 그러니까 아직 주거비 하락세가 충분히 반영이 안 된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 우려스러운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질로우 임대료가 바닥을 찍고 다시 상승 추세로 이어가고 있거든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주거비가 아직 하락세를 충분히 반영하지 않은 부분은 긍정적이지만 조금 더 중기적으로 멀리 보게 되면 질로우 임대료가 이미 바닥을 찍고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다는 것은 우려해야 될 부분이죠. 이렇게 오르게 된 이유는 주택가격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 시장금리가 빠르게 떨어져서 30년 모기지 금리가 또 떨어졌죠. 결국 이러다 보면 주거비가 이렇게 계속 떨어질 거라는 이런 시장의 생각이 오히려 좀 더디게 나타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봐야겠죠. 따라서 지금 주거비 관련해서는 뭐 생각만큼 빨리 떨어지고 있진 않지만 단기적으로는 그래도 지금 질로우 임대료 하락세를 충분히 반영하진 못했다. 뭐 어느 정도 시차를 갖고 계속 떨어지긴 할 것이다. 그리고 주거비가 CPI에서 차지하는 비중 자체가 압도적이기 때문에 뭐 결국 CPI는 단기적으로 하락 추세를 이어갈 수가 있는 거고, 다만 좀 중기적으로 봤을 때 우려사항은 이게 다시 재차 반등하고 있는 모습, 이 원인으로는 주택가격이 상승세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 이 부분이 조금 우려가 되죠. 그리고 주거비 말고도 에너지 가격 부분에서도 조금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보시게 되면 에너지로 봤을 때 전월로 봤을 때는 0.4% 상승을 했고요. 물론 YOY로는 마이너스 2%로 집계가 됐지만 계속 떨어지던 에너지 가격이 이번에 좀 오른 겁니다. 사실 휘발유 가격 자체가 미국에서 상당히 하락을 했는데 마이너스 5%까지 떨어졌죠. 그럼에도 상승으로 집계가 된 것입니다. 이 에너지 섹터를 좀 보실 때 좀 디테일하게 보시면 좋은 게, 지금 마이너스 5%로 떨어진 이 휘발유 가격은 이 재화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전기와 가스를 쓰는 이런 에너지 부분은 서비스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0.9%가 또 오른 거예요.
이게 지금 직전 달부터 계속 높아지고 있는 모습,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에너지 관련해서도 재화는 떨어지고 있는데 서비스 관련해서는 계속 끈끈하게 유지가 되고 있다. 이렇게 좀 구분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도 다행스러운 것은 어찌됐든 국제 유가가, 천연가스가 떨어지면 이게 뭐 시차를 두고 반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0.9%로 좀 높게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는 이 부분은 시간을 갖고 뭐 WTI 가격이 어느 정도 레벨 다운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반영될 것이다. 이렇게 좀 봐야겠죠. 그리고 또 하나 좀 우려스럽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 의료 서비스 물가입니다. 0.7% 상승이 잡혔는데 이게 최근에 작년 10월인가요? 예, 이때서부터 뭔가 관련된 부분이 좀 변경이 됐다 그러죠. 의료보험 관련해서. 그래서 이 물가가 계속적으로 좀 높아지는 경향이 조금 한 두 달 정도 계속 나오고 있고요. 이것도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그런 항목으로 보입니다. CPI 관련해서는 이렇게 세부 항목 크게 에너지, 주거 뭐 이 정도고요. 지금 중고차도 최근에 CPI가 좀 높아진 걸로 나왔죠. 보시게 되면 여기입니다. 0.5%가 상승한 것으로 나왔어요. 근데 이 부분도 사실은 우리가 선행해서 볼 수 있는 게 마나임 중고차 도매 가격이 있습니다. 고점을 찍고 지금 거의 20% 넘게 하락을 한 수치고요. 이렇게 살짝 반등이 이번 달 나온 거는 사실 뭐 지난 11월 달 파업으로 인해서 생산량이 좀 줄었겠죠. 그러면서 중고차 가격의 상승이 조금 일부 이어진 것으로 좀 봐야 되고, 다만 이 도매 가격이 계속 떨어졌기 때문에 도매와 소매의 시차 결국엔 3, 4개월 정도를 감안하면 뭐 이번 반등은 사실 일시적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놓고 보면 결국 주거비 제외 서비스 물가 차트입니다. 이게 안 떨어지고 있죠. 3% 부근에서 재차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현재 3.4%고요. 따라서 지금 물가가 계속 떨어졌다라는 얘기는 한마디로 이 재화, 상품, 여기가 물가 하락을 주도한 것이다. 재화가 떨어졌고 주거는 아직 그렇게 크게 반영이 안 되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이 주거비 제외 서비스 물가가 잡혀야 우리가 목표로 하는 2%를 달성하게 될 텐데, 이 부분은 사실 상당히 어려운 경로라고 우리가 많이 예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임금 상승률을 많이 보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고용과 임금을 보는 이유가 서비스 물가를 잡기 위해서는 결국 이 부분이 해결돼야 되는 건데, 뭐 실질 임금 관련 얘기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실질 임금이라는 것은 인플레이션을 뺀 임금이죠. 그러니까 12월 달 시간당 평균 실질 임금을 보시게 되면 전월보다 0.2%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직전달 0.3에는 미치지 못했지만 전체적으로 실질소득 증가세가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 나왔고요.
좀 세부적으로 보면 YOY로 봤을 때는 0.8%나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실질 임금이 이렇게 올랐다라는 것은 인플레이션을 뺀 임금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이 몇 달 안에 물가가 빠르게 떨어졌다, 이 얘기도 되는 것이죠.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12월 달 주간 평균 실질 임금은 마이너스 0.2% 하락을 했습니다. 이 초록색으로 제가 표시를 했는데 이 직전 달에는 0.5% 상승이었거든요. 여기서 하락 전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헤드라인 실질 소득만 보면 증가세가 지금 강하게 유지되는 현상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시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조만간 발표될 다음 주 17일이죠. 12월 소매 판매 만약 여기서 잘 나오게 된다. 그렇다 그러면 결국 물가가 떨어진 게 실질 임금이 증가한 것으로 나오면서 수요를, 소비를 지탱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이 논리가 연착륙의 근거로 활용되는 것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렇긴 한데 조금 자세히 보면 조금 실질 임금에 대한 내막을 다르게 해석할 수 있다고 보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실질소득이, 시간당 실질소득이 0.2% 증가했지만 보시면 주당 소득은 마이너스 0.2%로 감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당 실질소득은 0.2% 증가, 주간 소득은 마이너스 0.2% 감소. 요 차이를, 이 괴리를 잘 이해하는 게 필요한데, 한마디로 실제 소비자들의 구매력과 직결되는 것은 주간 임금 상승률입니다. 실제 소비자들의 구매력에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는 건 한 시간에 내가 얼마를 버느냐 보다는 전체적으로 내가 주간 소득이 얼마나 되냐, 구매력을 행사할 수 있는 실질 소득이 얼마가 되냐가 더 중요하겠죠. 그런데 그게 둔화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시간당 실질 임금은 증가했는데 왜 주간 임금 소득은 줄었냐? 이게 바로 근무 시간이 줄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이 보시게 되면 이게 10월달 데이터입니다. 실질 주간 소득이 보시게 되면 계속 줄었었거든요. 쭉 이때 줄었잖아요. 마이너스로. 그랬는데 이때는 물가가 빠르게 안 내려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마이너스로 실질 임금이 잡혔던 거고요. 근데 이때는 근로시간이 줄어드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평균 근로시간 마이너스, 계속 마이너스가 잡히고 있죠. 11월 달은 이렇게 반등하는 게 나오긴 했지만 이를 제외해놓고 보면 결국 계속 마이너스로 잡혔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최근 몇 달 사이에 실질임금을 정리를 해보면 결국 이게 실질소득이라는 게 명목소득에서 인플레를, 물가를 뺀 부분이니까 초반에는 물가가 빨리 떨어지면서 실질 임금이 상승한 부분이 있지만 이 뒷부분에는 전체 근무 시간이 줄면서 실질 주간 소득이 마이너스로 잡히게 되는 흐름이 나옵니다. 이게 한마디로 근로시간의 감소가 두드러지게 나타난 것인데, 이렇게 근로시간을 줄일 수 있는 업종이 대표적인 게 이제 건설업이고 소매업이고 레저, 여가 업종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동안 일자리 증가를 주도했던 섹터들입니다. 여기서 근로시간이 계속해서 감소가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 이게 지금 시간당 평균 임금과 주간 평균 임금 상승률 간의 괴리가 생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계속 실질 임금이 계속 떨어질 것 같냐? 또 그거는 아니에요. 왜 아니라고 보냐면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걸 선행해서 볼 수 있는 데이터가 NFIB 전미 자영업협회의 임금 보상 계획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다시 재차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네, 이 차트도 마찬가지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결국에는 임금 보상에 대한 소기업들의 의지가 확인이 됐기 때문에 물론 단기적으로 반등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추이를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지금 이 간극 자체가 벌어졌죠. 따라서 실질 임금 자체가 뚜렷하게 둔화 추세로 흘러간다 이렇게만 보기에도 좀 어렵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근로시간의 감소가 특히 이제 눈에 띄게 이어지지 않는 한 두 달 전 모습하고 비슷하죠. 작년 10월 때 마이너스 0.3을 기록했으니까, 그리고 그 전에는 0, 그리고 마이너스 0.3, 그리고 11월 달에는 플러스 0.3이 나왔고, 요번에 다시 재차 근로시간이 줄어든 겁니다. 그러니까 뚜렷하게 근로시간이 줄어드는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이게 더 추이가 꺾이는지 이런 모습을 좀 봐야 되겠죠. 경기 침체 없이 목표 물가 2% 달성하기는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재차 확인해주는 그런 CPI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연준은 물가냐 경기 침체냐 이걸 선택해야 될 것 같은데, 한마디로 오늘 CPI 보면서 생각보다 잘 떨어지지 않고 있는 모습, 그리고 거기서 특히 주거비 제외한 서비스 물가 다시 반등하고 있는 모습, 임금 상승률과 연관성이 높기 때문에 이 임금 상승 실질 임금이 계속적으로 증가세를 이어가고 있고, 구체적으로 근로시간이 줄긴 했지만 뚜렷하게 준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또 하방 압력을 받을 거라고 단언하기도 좀 어렵고, 게다가 소기업들의 임금 보상이 또 반등을 했다라는 점, 여러 가지로 글쎄요, 지금 어려운 상황이지 않을까. 게다가 주거비도 재차 임대료가 바닥을 찍고 상승 추세를 기록하고 있다라는 점도 부담입니다. 미국 경기가 그렇게 좋다고 경제 지표상이긴 하지만 어찌됐든 그렇게 자화자찬하고 있는 가운데 바이든의 지지율이 생각보다 강하지 않다라는 점을 좀 놓고 보면 미국인들이 체감 경기에서 느끼는 물가에 대한 부담과 불만이 생각보다 크다라는 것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전략을 잘못 세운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작년 3월달 SVB 파산을 억지로 살린 게 바이든의 패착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제 생각이긴 하지만 그때 경기 침체로 들어가고 빨리 회복을 했던 그림이 물가도 잡고 경기도 잡는 대선에서도 승리하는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 저는 뭐 생각을 해봅니다. 뭐 지금은 너무 늦었죠. 네, 오늘 12월 CPI 한번 살펴보면서 이런저런 얘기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